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환경을 생각하면서 자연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육 일에 걸쳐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복을 주시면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받은 대리왕으로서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다스리는 존재로 세운 것은 모든 피조물 위에 군림하면서 폭군처럼 마음대로 하라, 그런 의도가 아닙니다. 선하신 하나님처럼 사람도 선한 왕이 되어서 피조물들을 잘 돌아보라는 의도입니다. 그렇게 볼 때 사람은 하나님을 대리해서 창조 세계를 돌보는 자, 곧 하나님의 청지기다, 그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에게 에덴 동산을 돌보는 책임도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기서 지키게 하신다라는 단어는 주의를 기울이면서 보호하고 돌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 역시 하나님을 대리해서 창조 세계를 돌아보는 책임이 사람에게 있다라는 것을 잘 알려줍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에게 하나님을 대리해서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돌보는 사역을 맡겨주셨습니다. 따라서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돌아봐야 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천체, 은하계, 지구의 땅과 바다, 산과 숲, 강, 계곡, 들, 식물, 동물, 사람, 그리고 기타 모든 것이 다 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속합니다. 이 창조 세계를 오늘날 사람들이 흔히 사용하는 말로 바꾸어 보면 자연, 환경, 생태계 이런 말로 바꾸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용어를 사용한다면 우리 인간은 자연, 환경, 생태계를 다스리며 돌보는 존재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에게는 분명히 자연, 환경, 생태계를 지배할 권리가 있습니다. 간혹 인간에게는 그런 권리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합니다만 그런 주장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사람에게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에게는 자연을 지배하고 다스릴 권리가 있습니다. 다만 그 권리는 폭군이 되어도 좋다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왕으로 지배하되 진정한 왕이신 창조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자연을 잘 돌아봐야 될 그런 책임을 가지고 있는 권리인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 탐욕스러워져서 자연 환경에 대해서 파괴적으로 그 권리를 행사해 왔습니다. 타락으로 인해 다스리는 권세를 잘못 사용해 온 것입니다. 선한 왕으로 자연과 환경을 다스리고 돌보지를 못하고 오히려 착취하고 파괴하는 폭군처럼 다스려 왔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환경의 문제가 발생하게 됐고 최근에는 기후위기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기후위기라는 것은 지구의 평균 기온이 점진적으로 상승하면서 지구 전체의 기후 패턴이 급격하게 변화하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간단히 말하면 지구온난화 위기입니다. 이런 기후위기는 홍수, 폭염, 가뭄, 강력한 태풍 등의 각종 자연재해를 일으키고 식량 부족, 물 부족, 전염병의 만연, 난민의 발생 등을 초래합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들은 국가 간의 갈등과 전쟁까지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기후위기는 단순히 기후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재앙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분명 타락한 인간의 죄로 인한 것입니다. 자연 환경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제대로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이 큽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타락으로부터 구원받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자연과 연관해 주신 책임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섬기는 자들로서 처음 창조할 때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선하게 다스리는 그 책임, 자연을 돌보는 책임을 잘 감당해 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타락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기에 탐욕을 버리고 자연을 착취하고 파괴하는 행동을 멈추고 오히려 파괴된 자연, 파괴된 환경을 회복시켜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앞장서서 돌보고 회복시켜야 될 이 창조세계, 자연 생태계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하고 소중합니다. 한 예로 숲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숲은 우리에게 산소를 공급해주고 물과 공기를 정화시켜주며 정서적인 회복까지 도와줍니다. 숲이 없다면 인간의 삶이 심히 피폐해지고 인간의 삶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숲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늘과 바다, 강과 샘을 비롯한 모든 자연 생태계가 우리의 삶을 지탱시켜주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런 자연, 환경, 생태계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자연, 생태계, 환경에 대한 감사의 표현은 자연에 대한 숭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숲속에 들어가거나 강이나 바다로 가서 그런 대상을 향해 감사합니다라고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앞에서 절하며 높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것이 참된 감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연에 대해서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답게 자연, 환경, 생태계를 사랑으로 돌보며 회복시켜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다운 감사의 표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고통당하는 피조물은 하나님의 아들들, 곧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고 있다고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파괴된 이 피조세계의 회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는 것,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온 피조세계가 갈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서 인간의 탐욕과 이기심으로 상처를 입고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이 창조세계를 돌아보며 회복시키는 일에 힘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여러 매체를 통해서 자연환경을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지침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지침들을 우리 성도들은 잘 기억하면서 실천해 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실천이 있다면 자연 환경에 대한 우리의 책임을 훨씬 더 잘 이행해 갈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 환경, 생태계 없이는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연과 환경과 생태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귀한 인류의 터전입니다. 우리가 이 귀한 터전인 자연, 환경, 생태계를 사랑으로 돌보아 갈 때 창조 세계는 우리에게 더 큰 안전과 평안, 풍성함을 보장해 줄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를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창조 세계에 대해 감사하는 가운데 이 자연 환경에 대한 우리의 책임을 탁월하게 잘 감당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에게 가장 적합한 삶의 터전인 이 창조세계, 자연, 환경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연이 없이는, 환경이 없이는, 또 잘 돌봄을 받는 생태계가 없이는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자연과 환경에 대한 하나님 명령하신 그 책임을 잘 감당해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왕으로 자연을 잘 다스리게 하시고 선한 청지기로서 이 자연을 잘 돌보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환경이 소망을 얻게 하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인하여서 파괴된 자연이 더 온전히 회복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우리 남은 인생 살아갈 때 자연에 대한 우리의 책임을 잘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우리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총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이 치러지는 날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자녀들 수험생이라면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동안 공부하고 수고하고 예순대로 또 뿌린 대로 선한 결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침착하고 평안하게 시험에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최선의 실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귀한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시험이 우리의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수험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